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쉬리쌤입니다. 36회 요양보호사시험 오전 홀수형 예상답안 정답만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출발! 1번에 2번, 2번에 5번, 3번에 5번, 4번에 2번, 5번에 4번, 6번에 5번, 7번에 2번, 8번에 4번, 9번에 1번, 10번에 3번, 11번에 3번, 12번에 1번, 13번에 2번, 14번에 5번, 15번에 2번, 16번에 4번, 17번에 5번, 18번에 5번, 19번에 4번, 20번에 4번, 21번에 1번, 22번에 4번, 23번에 3번, 24번에 2번, 25번에 3번, 26번에 4번, 27번에 4번, 28번에 5번, 29번에 5번, 30번에 5번, 31번에 2번, 32번에 3번, 33번에 2번, 34번에 3번, 35번에 3번. 실기예요. 36번에 5번, 37번에 1번, 38번에 5번, 39번에 4번, 40번에 2번, 41번에 5번, 42번에 2번, 43번에 5번, 44번에 1번, 45번에 3번, 46번에 3번, 47번에 3번, 48번에 4번, 49번에 5번, 50번에 1번, 51번에 5번, 52번에 2번, 53번에 5번, 54번에 5번, 55번에 5번, 56번에 2번, 57번에 5번, 58번에 3번, 59번에 4번, 60번에 5번, 61번에 4번, 62번에 3번, 63번에 3번, 64번에 5번, 65번에 4번, 66번에 2번, 67번에 2번, 68번에 1번, 69번에 1번, 70번에 1번, 71번, 1번, 72번에 4번, 73번에 3번, 74번에 5번, 75번에 4번, 76번에 2번, 77번에 5번, 78번에 4번, 79번에 2번, 80번에 3번입니다. 자, 합격 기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필기는 1번부터 35번까지고 35문항 중에서 21개 이상을 맞추셔야 하고요. 실기는 36번부터 80번까지인데 45문항 중에서 27개 이상 맞으셔야 합니다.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셨을 때 합격이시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모두 좋은 결과 있으셨길 바랍니다. 자, 그동안 정말 공부하느라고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고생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저 쉬리쌤이 간절히 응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